2020 부산
세계탁구선수권대회.
안녕하세요. 세로미입니다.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확대되어서 일상활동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데이터들은 Effects of Performance Level on Lower Limb Kinematics During Table Tennis Forehand Loop라는 닝보 대학교의 논문입니다. 포핸드 탑스핀 동작에서 우수 선수와 중간 선수의 하체 움직임을 비교 분석한 내용인데, 우수 선수가 중간 선수에 비해서 발과 엉덩이를 더 적극적으로 사용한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처럼 우수 선수가 중간 선수보다 백스윙 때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잡이의 경우 우수 선수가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체중을 실어주면서 백스윙을 하고 있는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수 선수가 포핸드 탑스핀을 치고 있는데, 백스윙은 왼발로 지면을 밀어서 시작하지만 백스윙 끝에서는 오른발 앞꿈치와 뒤꿈치에 골고루 체중을 실어주어야 좋다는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발로 지면을 밀착해야 백스윙 끝에서 가장 많은 지면 반력을 이용할 수 있고 무게중심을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워드 스윙에서도 우수 선수가 중간 선수에 비해서 오른발을 골고루 이용하고 있는데, 논문에 의하면 이렇게 포워드 스윙 때 오른발 부위를 골고루 사용해야 그 다음 동작으로 빠르게 복원해서 연속 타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목과 엉덩이 회전도 우수 선수가 중간 선수에 비해서 많다고 하는데, 이를 잘못 받아들이면 발 움직임이 커야 탑스핀 품질이 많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발, 발목, 장딴지, 무릎, 허벅지 등의 하체 움직임도 상황에 맞게 정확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특히 타격할 때 가장 스피드가 빨라져야 하는 시기는 백스윙 끝에서 임팩트 때까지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가장 빨라야 최대 스윙 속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속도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는 것인데, 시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속도는 빨라질 수밖에 없고, 오른발로 밀어주고 오른발로 멈추는 그 시간이 짧아야 합니다.
포워드 스윙은 오른발로 밀면서 시작하고 임팩트 순간에 오른발과 왼발로 브레이크를 잡아서 엉덩이 회전을 빠르게 해야 하는데 이 순간이 짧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오른발로 차는 시간과 오른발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순간의 시간차가 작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른발로 차주는 것을 짧고 간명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이상수, 유승민, 티모볼 선수 모두 자신의 라켓 핸드 발로 지면을 밀어서 포워드 스윙을 시작하는 순간과 임팩트 때 라켓 핸드 발로 지면을 지지하는 순간이 정말 짧기 때문에 그 힘이 전달되어서 엉덩이가 회전하고 라켓 스피드가 최대가 될 수 있습니다. 라켓 핸드의 발을 짧고 강하게 정확하게 지면을 차야 합니다. 선수들은 상황에 맞게 하체를 이용하는데 그 원리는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습니다. 유예지 선수의 예를 통해서 어떻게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예지 선수의 아래 동작들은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유예지 선수가 양발을 지면에 고정하고 포핸드를 치고 있는데 이때도 왼발로 지면을 밀어서 백스윙을 하고 오른발로 지면을 밀어서 포워드 스윙을 합니다. 이때도 오른발로 밀어주고 임팩트 순간에 오른발과 왼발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유예지 선수가 양발을 지면에 고정을 하는데 왼발 뒤꿈치가 들리지만 마찬가지로 백스윙 끝에서 임팩트 순간까지 최대 속도로 타격해야 합니다. 유예지 선수가 양발을 떼면서 타격을 하고 있는데 이때도 같은 타격 mechanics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유예지 선수가 우측에 오는 공을 연속으로 포핸드 탑스핀으로 타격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같은 타격 mechanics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위에지 선수가 상하 좌우로 움직이면서 백핸드와 포핸드 탑스핀 공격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왼발을 밀어서 백스윙을 하고 오른발로 밀어서 포워드 스윙을 하는 타격 mechanics는 같습니다. 위에지 선수가 제자리에서 탑스핀을 치든 발을 떼면서 탑스핀을 치든 타격 mechanics의 원리는 같습니다. 탁구 타격은 지면을 밀어서 엉덩이 회전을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가 타격의 품질을 결정을 합니다. 위에지 선수가 지면에 밀착해서 타격을 하든 좌우로 움직여서 타격을 하든 발목이 조금만 회전을 하든 발목이 많이 회전하든 오른발로 지면을 밀면서 포워드 스윙을 하고 임팩트 순간에 오른발과 왼발로 지지해주는 그 순간의 시간이 가장 짧아야 합니다. 이 순간의 시간이 가장 짧고 발목 움직임이 간명해야 임팩트 순간에 몸체 회전이 가장 빠르고 라켓 스피드가 가장 빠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중국 논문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오른손잡이의 경우 오른발 전체에 균일하게 지면과 접촉을 하면서 백스윙을 해야 하고, 포워드 스윙 때 오른발로 강하게 짧게 지면을 밀어주고 임팩트 순간에 빠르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어야 합니다. 선수들 동작을 살펴보면 오른발로 지면을 밀어주면서 바로 브레이크를 잡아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1980년 후반부터 2000년 중반까지 한국 탁구 전성기 때 가장 강조했던 사항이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이었습니다. 그리고 태릉 선수촌에서 모든 종목의 선수들이 산악 달리기를 하면 탁구 선수들이 선두에 있었다고 합니다. 탁구 타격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발의 움직임은 짧고 간명해야 합니다. 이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탁구에 필요한 하체 근력을 키워주고 발목, 무릎, 고관절의 유연성을 증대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발 움직임이 정확한 타격 mechanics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2020 부산.
세계 탁구 선수권대회.